대구학습관 서보국 학생 스피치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벤자민인성영재학교 삼 기 대구학습관 서보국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구시민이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 알고 계십니까? 아마 다들 굳이 대답하지 않으셔도 지구시민을 내 몸처럼, 내 몸처럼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구를 내 몸처럼 아끼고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계십니까? 분리수거를 잘하면 될까요? 가까운 거리를 걸어다니면 될까요? 일회용품 사용하지 않기? 전부 다 맞는 말이지만 이것만으로 지구를 아끼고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것을 잊어먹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자신, 즉 인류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구라고 하면 막연하게 물, 공기, 토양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환경만을 생각하십니다. 그러나 큰 관점에서 바라보면 지구는 만물이 살아가는 집이고 우리 그 중에는 우리 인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구를 생각하고 아낀다고 말할 때에는 우리 자신인 인류도, 인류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그 관심을 행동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사실 저는 올해 삼일절 기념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와 대구학습관 친구들이 삼일절 프로젝트를 플래시몹을 열심히 준비해서 시내, 광, 시내 광장에서 공연하고 대한독립 만세를 외칠 때 같이 참여하고 같이 만세를 외쳐주신 시민분들도 많이 계셨지만 눈길 한번 주지 않고 제 발길을 재촉하신 시민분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저 자신조차도 친구들과 선생님을 따라 무대 앞에서 공연을 하고 태극기를 흔드는 것뿐이지 사실 삼일절의 역사적 의미나 가치에 대해서는 자세히 모르고 있었고 또 관심을 가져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저 역시 자연환경과 생태만을 고려하면, 고려하는 것만으로도 지구 시민으로서 이바지할 수 있었다고 믿었는데 정말 정작 우리가 지구에서 살아온 이야기에 관해서는 이렇게 무관심했다는 것을 알게 되니까 우리가 사는 지구를 아낀다는 의미에서의 관점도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인지에 대해서 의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고민과 반성 뒤에 저는 저를 포함한 인류의 역사와 문화와 사회 문제에 관해서 자세히 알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는 매일 아침 신문 읽기를 첫 걸음으로 내딛었습니다. 신문은 특정한, 신문은 사실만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바라보는 객관적인 시각도 함께 다루기 때문에 특정한 사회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익히고 바라보기에는 좋은 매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우리 지역과 우리나라의 역사를 공부하고 여러 사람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역사 동아리 누리곰을 대구학습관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 다가오는 팔월, 팔월 십오일 광복절 기념행사도 구상해보면서 실천과 배움을 함께 할 수 있는 방안도 생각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지구의 주인은 우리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사는 집인 지구에 대한 관심도 무뎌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 인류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것부터 지구 실천을 시작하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